드드 드드드드 드르드르드. 그건 바로 처키 처키 이 팔 부러졌다 했는데 지금 거의 삼 일째 삼 일째 본드를 붙인 날이 그 이제 이제 본드를 붙인 날이 삼 일째 되는 날인데, 네, 이거 봐봐. 움직여 이게 원래. 그리고 또 이거 이상해. 이거 액체 액체야 이거. 액, 액체로 변했어. 이거 이상해. 이거 다시 떼고 그냥 다시 떼고 그냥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좀 아니지 않아? 아니지, 이건. 이거 뭐 탕, 탕후루야? 탕후루야 이거? 탕후루야? 봐봐. 아, 이거 무슨 이거 탕후루냐고. 이거 설탕, 이거 설탕 같잖아. 설탕. 설탕 같잖아. 아니, 탕후루냐고 이게. 고무 냄새 나네, 고무. 아니, 이게 탕후루냐고. 아니, 이게 탕후루. 아니, 이게 뭔 탕후루야? 아, 설탕 같잖아 이게. 어쨌든 그 제가 놀아보려 합니다. 뭐하고? 바로 뭐하고 놀지 잘 생각 안 났네. 그럼 저는 이제 아닙니다. 아니, 근데 탕후루예요? 네? 전 갑니다. 빠이. 맞다. 가, 가시 제가 가기 전에 한, 한 마리 할, 할 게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 하면요 바로 그냥 얼굴 뜯긴 척키가 그냥 그냥 둘이 와가지고 그냥 그냥 칼로 찌릅니다. 난 척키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면 내가 찾아가서 바로 칼에 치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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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릴 거야. 빨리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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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